안녕하세요, 안 교수입니다. 자, 오늘 아주아이비투자 여러분들과 지속적으로 계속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연일 분석해드린 이유가 있어요. 사실 하루만 하고 지나가는 종목들이라면 이렇게 연일 연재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지금 유월 시장 어떠신가요? 뭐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조금 걱정인 분들도 계실 겁니다. 결국 아주아이비투자와 같은 강력한 상승의 한방으로 유월 농사 잘 지으셔야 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아주 저는 어 칠월까지 조금 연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가장 강력한 상승할 수 있는 최고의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아이비투자를 계속해서 분석해드리고 그것에 대한 목표가 설정, 앞으로의 어떤 이슈가 되는지를 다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야놀자뿐만 아니라 또 제이의 잭팟을 터뜨린 아주아이비투자가 아, 나오고 있죠. 바로 넥스트리라는 종목인데 이것이 도대체 아주아이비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되신 분들 많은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작은 선물 드리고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들어가기 전에 작은 선물 좀 드려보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벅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스타벅스 쿠폰 무료로 드릴 거고요. 선착순 열 분께 스타벅스 쏘겠습니다. 어, 우측 중간에 공일공칠 오오육 팔팔칠공 번으로요. 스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 열 분이니까 조금 서둘러 주세요. 스벅 전송하시고 스타벅스 한 잔 가볍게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앞서 이야기 드렸죠. 야놀자의 강력한 상승 베팅할 수 있는 친구. 저는 야놀자 나스닥 상장 얘기 많이 돌고 있잖아요. 그 중에 최대 수혜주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요, 아주아이비투자가 제일 저는 큰 수익을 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간단한 표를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지난번 영상에도 제가 잠깐 보여드렸던 표입니다. 야놀자에 실제 투자한 회사들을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투자 유치 시기 이천이십, 이천십오 년 칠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연차적으로 쭉 받은 내역입니다. 자, 보시면 파트너스 인베스트먼트 굉장히 조기에 투자하는 업체로서 유명하죠. 이분이 정말 잭팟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거를 예, 매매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 외에 에스엘인베스트먼트, 제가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에스엘인베스트 역시 초기 투자에 아주 강한 뭐 면모를 보이는데 의외로 보수적인 입장의 브이씨를 갖고 있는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요. 역시 보수적이죠. 육십억 원을 살짝 한번 들여다봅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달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아주아이비 투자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강하게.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자그마치 이백억 원이 또 들어오게 됩니다. 이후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추가적으로 백억을 쐈고요. 한화투자금융은 확실하게 베팅하는 친구 중에 하나죠. 삼백억 원을 강하게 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잭팟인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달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님께서 십칠억 달러, 한화 약 이조 원을 투자를 하면서 이분이 이조 원을 왜 투자하셨겠습니까? 아이피오를 무조건 진행하겠다. 그것도 어디다가? 바로 미국에다 말이죠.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달 소프트뱅크가 투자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야놀자는 죄송한 얘기지만 어느 나라가 됐죠? 바로 일본의 업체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라는 겁니다. 일본이 사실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앞서 있거든요. 미국의 입장으로 말이죠. 거기에 손정의가 직접 이끌고 있고요. 아, 손정의 대표님입니다. 죄송해요. 모건 스탠리와 골드만삭스가 주관사로 진행을 하겠다는 것은 강한 랠리를 한번 만들겠다는 거예요. 최근 무서운 건 다 마무리가 되었죠? 그 무서운 게, 아, 무거운 게 뭐였죠? 바로 미국 오월 물가 만족한 연준, 구월 금리 인하 파란불. 예, 제롬 파월이 이번에 어떻게 했습니까? 금리 동결을 했습니다. 아주 무거운 이 소식들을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 당장 있을 구월 금리 인하에 관련된 얘기까지 되면서 파란불이 켜졌다는 분석. 그렇다면 투자 심리도 굉장히 좋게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주아이비가 갖고 있는 또 다른 이벤트 한번 얘기 들어볼까요? 바로 강관 제조사인 넥스틸 투자로 인한 잭팟을 터뜨렸다는 겁니다. 자그마치 내부 수익률이 사십사 퍼센트까지 나왔다는 거예요. 자, 강관업체 최근에 포항의 영일만인가요? 저는 가보지는 않았지만 이곳에 가스가 나오고 이곳에 석유가 나온다고 난리가 났었었죠. 그래서 강관업체들이 폭등이 랠리가 나왔었었는데 이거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쵸? 예, 또 그냥 입막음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것에 대한 넥스틸 투자로 인해서 엄청난 수익을 누가 노렸다? 아, 아주아이비 투자. 자, 아주아이비 투자가 넥스틸에 주목한 건 이천십사 년도 미국이 한국산 유정용 강관에 대한 반덤핑 과세를 지금 그때 당시에 부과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넥스틸이 굉장히, 아, 경직에 들어갔다. 그것으로 인해 재무 상황이 매우 악화가 되어서 잘 쳐다보고 있는데 다행히도, 다행히도 반덤핑 관세 부서가 둘러싼 이 분위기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붙긴, 아, 바뀐 그 관세를 보고 아, 이천이십일 년도에 투자를 결정을 했고요. 이로 인해 넥스틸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했고 이천이십일 년도 매출액 사천이백억, 영업이익 백칠십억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육천백구십일억, 영업이익 잠깐만요, 천오백칠십삼억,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올라간 걸 볼 수 있죠. 약 열 배 가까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이건 뭐죠? 시장에서의 기득권 그리고 기술의 인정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 본격적인 회수를 들어갔고요. 씨비 이백칠십구 원 회수했고 에스피에스 백팔십육억은 보통주로 전환을 하면서 이후에 상장을 바로 진행을 했죠. 그래서 당시 상장 가격이 만 천백오십 원, 아, 만 천오백 원 이후에 삼천백이십오 원에 투자를 했던 투자 당시의 가치였는데 만 천오백 원에 상장을 하다 보니까 삼 점 칠 배 이상의 수익을 거둬들였다는 거예요. 지금은 최종적으로, 어, 팔 사람들은 거의 다 넥스틸 파게 팔았기 때문에 넥스틸 종목 자체도 이제는 전 개인적으로 투자할 만하다. 이렇게 이제 본격적인, 왜? 팔 사람들 다 팔았기 때문에 매도 물량은 거의 없다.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 랠리만 할 부분이 남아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투자 회수에 성공한 아주아이비투자 랠리 안 할 이유가 없고 가장 거대 상장인 야놀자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칠월달 얼마나 큰 폭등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놀자 분석 쭉 마쳤는데 어떻습니까? 괜찮았습니까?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가지 얘기를 해볼까요? 이런 종목 말고도 시장에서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즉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에 대한 굶주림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일예로 한번 보겠습니다. 코오롱글로벌 우 같은 경우 오늘 바로 상한가 진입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앙첨단소재 너무나 좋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빠르게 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냐? 그래서 안교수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종목들 매일매일 제가 공팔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시장에서는 급등 랠리를 출발하는 종목들이 항상 매일매일 쏟아집니다. 그런데 그것을 뒷북을 치는 경우가 사실 좀 많죠. 일반 개인분들은 말이죠. 그런데 안 교수의 경우에는 전일 파악을 미리 다 하죠. 수급이라든지 큰 이슈라든지 공시라든지 말이죠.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하고요. 실제 기술적 분석까지 마무리. 기왕이면 저점에 잡아서 기왕이면 고점에 팔 수 있는 단기간에 노릴 수 있는 타점이 나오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이라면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한다고 가정하면 이 자리에 사고 싶으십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한 명도 안 계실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어디서 사고 있죠? 여기서 사고 있다는 겁니다. 안타깝죠. 자, 그래서 안 교수 어떻게 하고 있죠? 유월 십삼일 오늘 목요일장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여덟 시 삼십 분자 기준으로 해서 매일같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열리지는 않지만 <laughs> 장이 열리는 그 순간까지 항상 공팔 시 삼십 분에 문자를 안내를 드립니다. 여러 개 드렸었죠? 아홉 개, 열 개, 뭐 이렇게 많이 드렸습니다. 하나만 맞아라는 속셈도 있었었죠. 하지만 그 중에 top of top, 여러분들이 진짜 가져가야 될 만한 종목을 따로 소팅해서 아예 이렇게 편하게 보시라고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종목 왜 이렇게까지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매매하는 종목이라서 제가 그냥 매매하는 것을 일명 단체 문자라는 성격을 떼어서 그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받으실 분들, 매매하실 분들 저는 잘 모르죠. 하지만 그저 저와 함께 하겠다고 연락처 남겨주신 분들은 그냥 단체 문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 이백여 분이 넘게 보내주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조금씩 달라지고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내드린 종목 한번 살짝 스케치를 해보면 이미 다 스케치 하셨나요? 코오롱 글로벌, 중앙첨단소재, 그리고 대원전선 우입니다. 자, 그래서 중앙첨단소재 한번 봐봅시다. 뭐 말해 뭐합니까? 폭등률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쵸? 그리고 오늘 강력한 갭상승으로 인해서 엄청난 폭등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장중한테 이십팔 퍼센트까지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공팔 시 삼십 분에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는데 내가 만약에 그것을 뭐 그냥 보내준 문자겠지, 여러 문자 중에 하나겠지 생각하고 그냥 우연치 않게 단돈 십만 원이라도, 아니 단돈 백만 원이라도 샀다면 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여러분들 십오만 원, 백만 원 기준입니다. 천만 원, 백오십만 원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야금야금 수익 내는 거 어떠신가요? 저도 역시 야금야금 수익을 내고 있죠. 물론 여러분들보다 아, 매매하는 규모는 조금 더 큽니다. 아무래도 저는 저를 더 신뢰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하나 있죠. 대원전선 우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말해 뭐합니까 여러분들. 상한가 진입을 했다는 거거든요. 자, 시가 사천칠백 원에 역시 문자 제가 드렸는데 그걸 받으셔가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 백만 원 정도만 사셨어. 그럼 얼마죠? 이십육 퍼센트의 수익이 난 겁니다. 이십육만 원이죠. 그런데 천만 원? 아니 저처럼 예, 말 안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공을 하나 더 붙여야 되는데 여러분들 인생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뭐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문자 하나 신청했을 뿐인데. 아, 그냥 우연치 않게 맞은 거 아니야? 자, 봐보세요. 화요일날 이녹스 대주전자재료 국순당 이런 종목 한번 체크 싹 한번 해볼까요? 이녹스, 국순당, 대주전자재료입니다. 자, 뭐부터 할까요? 대주전자재료부터 한번 해볼까요? 대주전자재료 보이시죠? 예, 그저께 이십구 퍼센트 사 퍼센트에 시작을 해서요. 이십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나서도 강한 상승들 이어지고 있고요. 또 하나 국순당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막걸리 많이 팔린다고 그래서 제가 드렸는데 됐죠? 예, 상한가 진입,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고요. 하나 마지막 뭐였었죠? 음, 이녹스, 그쵸? 마찬가지죠? 당시 일 퍼센트로 시작을 해서 이십이 퍼센트, 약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또 낸 겁니다. 우연이 아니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목요일장, 뭐 화요일장, 지난주 금요일장 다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이렇게 편안하게 앉으셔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공팔 시 삼십 분에 장 시작하기 전에 잡길 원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예, 그런 분들만 신청하십시오. 예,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굳이 신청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쨌거나 저는 계속 그냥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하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칠오육에 팔팔칠공 번, 공일공 칠오육에 팔팔칠공 번 안교수 전화번호고요. 시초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시초가라고 해서 딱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으로 작은 선물 좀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야, 이 정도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선물을 좀 드려야겠죠. 문자로 수박이라고 보내십시오. 스타벅스 쿠폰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열 분에게 제가 바로 쏠 거니까요. 화면 우측 중앙에 보이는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번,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번 번호로요. 스벅 이렇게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 선착순 열 분께 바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시청 감사드립니다.